우리 막 주문할 때 모르고 있으니까 그 발자국 떨어져서 있고. Crab flavor shrimp. 이게 뭐라고 했지 우리나라 말로?
응?
맛있다. 지현이 말도 따뜻한 어제 집에 우리 또 만두 3개 나오잖아. 안녕. 응, 내가 볼게. 두 명 다 똑같아.
싫어요.
두 명 다 똑같아.
아니, 내가 먹어.
그래? 먹어, 먹어, 먹어.
반반 먹자.
아, 아니야, 아니야. 시켜, 시켜. 맛있으니까 분명 맛있을 거야.
아, 네.
이건 약간 뭐였지? 새우가 꽉 찬 새우튀김을 이 창펀으로 한번 감싸서 부드럽게 만들어줘.
응.
아, 이러다 보면 나중에 그 청경채 비스무리한 거 그것만 먹게 되네.
좀 기다릴까?
아, 여기까지만 먹을 것 같아. <laughs>
우리 먹고 또 빨리 이동해야 돼. 딴 거 먹으러.
맛있다. 딱 젓가락 든 순간 가져가셨어. 아,
오빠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난 이거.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로?
하나 더 시킬까?
아니야.
또 오자.
아니야. 우리 지금 지어서 먹어야 될 게 얼마나 양꼬치 먹은 적 있다. 야, 나 양꼬치도 너무 맛있겠단 말이야. 야, 마파두부 만드는 게 너무 맛있다. 나 마파두부 먹고 싶었는데.
응. 공심채 한가득.
공심찬 것. 지금 먹어, 먹어.
아, 그거 봐. 안에 찍어봐. 아니,
피가 진짜 부드럽다.
그래? 얇아? 오! 남자 건가 봐. You need shopping bag?
필요 없지?
No.
No.
여기가 바로 신천지입니다. CNDND.
CNDND.
여기 거리가 너무 다 예뻐요.
와, 네?
여기는 이 거리가 다 쇼핑과 음식점으로
뭐야?
차 있습니다.
가득합니다. 가득하고 사람도 많고. 근데 진짜 하나같이 예쁘게 났다.
너무 예뻐.
아, 날씨도 그렇게 안 춥지?
응.
역시 확실히 상하이는 남쪽이라서 한국보다는 덜 추운데 또 해안가라서 밤이 되면은 바람이 되게 차더라고요.
응. 밤에는 춥다, 확실히.
밤에는 진짜 추워.
오늘 날씨가 좀 좋습니다.
아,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대쌍트는 우리나라 건가요?
괜찮죠? 일본 거죠?
우리나라 건 1도 없습니다. 하고 미판 2개 하면 되겠다.
米饭? 两个米饭?
오. 이제 여기다.
Thank you.
젓가락은 가져갈게. 먹어봐요. 我们去哪儿？
我们去哪儿？现在我们去吃饭。
吃饭. 일단 지금까지 나의 그 상하이에 대한 총평은 너무 호감이다.
아, 호감?
호감, 호감. 너무 호감이라고 하기 좀 오버.
나도 그래도 어쨌든 이게 막 좋다 좋다 이런 거 아닌데, 어쨌든 호의 기운이 더 커.
나도. 절대 막, 아, 별로다, 이런 건 아니야.
응. 상하이는 밤이 더 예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치.
왜냐면 낮에는 약간의 그 미세먼지가 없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있다 보니까 좀 뿌옇한 느낌이 있는데 밤에는 미세먼지가 안 보이니까.
이렇게 화려한 곳에서 헌지우이치엔. <laughs> 식당 이름만 계속 말해.
맞습니다. <laughs>
갈라 에버뉴? 일단 사람이 없습니다. 합격. 에버뉴 지하 1층.
慢点哈，没客气啊。
제제. 이게 낱개로 하나씩 시키는 줄 알고 하나씩만 시켰습니다. 먹어볼게.
오빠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 우리만 붙인 것 같은데. <laughs> 오, 익었다. 아니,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보자. 올리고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아.
여기는 좋은 게 위로 올려줍니다. 다 익은 거를 위로 올려주면 먹으면 됩니다. 쯔란인가?
응. 이거 약간 카레 가루 같은 거.
비싼 편이지.
약간 훠궈랑 비슷한 느낌이야.
근데 난 훠궈 먹을 바에 이거 먹을 것 같아.
냉면 왜 이렇게 맛있지? 말하는 순간 배가 살짝 찼어.
나도. 아, 이거 먹어야 되는 거야? 양꼬치는 더 안 해도 되겠다.
그래. 이미 주문 몇 개 들어간 게 있어.
응. 이거 뭐야? 오뎅?
소시지인데 모두가 좋아하는 소시지라고 해요.
이거 발라져 있다.
식빵.
소세지를 추가했습니다. 깜빠이.
행복한 우리 상하이 여행 위하여.
응.
아, 잠깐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참. 우리 같이 찍자. 우리 지금 찍어. 아, 지금 저희는 그 가게 이름 뭐지?
헌지우 이젠?
그 상하이 제일 유명한 양꼬치집 갔다가 너무 배 부르게 먹고 지금 소화시킬 겸 근처 걷다가 숙소 가는 길이에요.
헌지우 이젠. 지금이 한 8시 정도 됐는데,
네, 8시 50분.
아, 9시 정도 됐죠?
예?
근데 여기가 너무 밝아, 도시 자체가. 그리고 사람들도 다 위험한 사람 없어 보이고 해가지고 안전한 느낌으로 가고 있죠.
여기 막 술 마시고 막 뭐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
푸동은 아주 좋습니다.
푸동은 우리나라 강남?
여의도?
여의도? 와, 여의도 느낌?
여의도 느낌. 세련된 금융권 그런 느낌입니다.
그쵸.
여기 지금 우리가 자전거 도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남편은 화장실 급해서 빨리 숙소로 복귀해야 되는 상황.